오, 집게 센데? 올려줘. 오오오오오?
어?
오? 뒤집어서. 오?
충동구매.
근데 이거 안 되지 않을까? 이거 이거 개빡셀 것 같은데. 음. 올려줘. 오오오오오?
어?
오? 고무줄 꼈네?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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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오 잠깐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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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됐죠? 잡아버렸죠? <laughs> 어, 잘 잡는데? 이거 털, 털라 그러시나? 어?
아, 근데 너무 밑에 빨갛게 박혀있다.
어어어어? <laughs> 괜찮은데?
갖고는 온다.
괜찮은데 근데? 나 하나 잡았죠? 잘 잡히는 것 같아서 과감하게 이 친구도 도전! 오오오오오오
어? 잘 나온다.
<laughs> 잘 나온다, 잘 나와. 잘 나옵니다. 이게 굉장히 지금 이렇게 아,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아, 이거 재밌습니다. 아, 잘 나오니까 재밌네. 놓나 이건? 어? 어? 이거 털라 그러나 봐. 이거 이게 없어.
다 가져가야겠네.
잠깐만. 아, 이거 천 원 다 떨어졌구나. 이따 정리해줄 때까지 기다려야겠는데 다 털고. 잠깐만. 오, 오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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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오, 이거 잠깐만요, 잠깐만. 이건 안 되겠다. 오, 아, 요거죠. 얘도 오나? 오? 아, 얘는 안 되겠다. 세 개 성공.
충동구매.
천 원 테스트. 어차피 회전시키면 되니까. 이거 안 될 것 같아. 이거 조금 애매한데? 어, 됐다. 어, 좋은데? 어? 오케이. 과감하게 오천 원 넣겠습니다. 한 번 더 주나?
안 줄지 않을까?
어? 여덟 번. 오천 원 넣으니까 삼천 원이 올라서 뭐가 이상한 것 같습니다, 이게.
응.
그러면은 그 기회를 삼아? 어? 오케이. 어떻게든 얘를 좀 뒤집어서. 어? 어, 이게 <laughs> 근데 잡아버렸네요, 이거. 어, 뭐야. 숫자가, 어, 아닌데? 숫자가 오류가 있었나봐. 다시 내려왔어.
음.
저거 그냥 누르면 나오죠, 이렇게? 잡아버리기! 키티! 어, 이거 잘 잡히네. 어, 이거 오락실 잘 잡힙니다. 잡았습니다. 키티 성공!
충동구매.
됐어요?
여기 오락실 좋은데? <laughs>
야, 얘 갖고 와서 저기 메꾸면 되겠다.
어, 한 번 더 메꾸고. 근데 얘가 약할 수도 있지, 이제. 오케이. 이거 좋은데? 그치? 아, 여기가 약하네. 음. 얘 이거 해야겠다, 그냥.
어, 얘 그냥 던져버리면 되는데 밑에 깔려있어, 또.
또 있어? 아, 근데 갖고 와야지.
똑같은 거.
어, 잘 잡은 것 같은데? 뭔가? 어? 어?
뭐야?
랜덤?
<laughs> 나 저거 싫은데?
야, 뭐야, 여기 좋아. 아, 여기, 여기 오락실 성공률 좋습니다. 이게 지금 기계 세팅이 되게 잘 돼 있습니다, 지금.
난 진짜 별론데 제가 되네.
커비 인형 쌍검. 충동구매. 오라파덕이 뭔가 맛있어 보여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요거 뭔가 끌당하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안.
이거 근데 엄청 숙여도 빡 그거 거려. 깜빡깜빡. 저
어, 이거 잡았죠? 어?
뭐야, 랜덤인데?
어? 잡았죠? 잡았죠? 오라파덕 쌍공. 여기 굉장히 잘 잡힙니다.
천 원에 잡았어요.
<laughs> 충동구매. 아니, 이게 잘 잡혀가지고 웃어웃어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거 앞에 그냥 붕어빵 들고 있는 애 끌당하면 될 것 같아서. 이거 저, 어, 이거 붕어빵에 안 걸렸다. 아이고! 뒤집기로 한번 해볼까? 뒤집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니, 천천히 끌당으로 한번. 천천히 끌당으로. 요렇게 잡았죠?
아이고.
<laughs>
<laughs>
아니, 여기 웃어 웃어 붕어빵 쌍강. 아, 이거 너무, 너무 잘 잡힙니다.
여기 너무 잘 잡히는데?
지금 너무 잘 잡혀요 지금. 충동구매. 이것도 해봐. 그때 아직 안 까봤는데. 까볼까 까보고 갖고.
일단
여기 잘 잡고 와. <laughs> 재밌어. 그래서 이거. 오오오
응.
오, 잡았다. <laughs> 재밌지?
어. 아, 이게 다야.
<laughs> 아니야, 안다 안다.
이러면 안 되네.
그거 갖고 와. 그거 잘 돼. 어, 그거 잘 잡히더라고.
아, 이거.
아, 저거 해야겠다. 그냥 어쩔 수 없다. 이거 하자. 요렇게 요렇게. 오, 잠깐만요. <laughs> 잠깐만요.
근데 그거 빨리 잡고 있어, 잡고 있어야 돼.
잠깐만요. 잠깐만요. 잠깐만요.
놓치면 안 돼. 다 잡고 있어야 돼. 아빠 밀어야 돼, 바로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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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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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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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세심한 컨트롤로. 오, 잠깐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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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뒤로 넘어간다, 얘. 어, 잠깐만.
어, 시간 다 됐는데?
찍게, 찍게. 됐다. 아유, 씨. 시간까지 깔끔하게. 아우. 요거 뒤집으면 나올 것 같은데, 바로? 그치?
응, 응?
요거 뒤집으면 나올 것 같지 않아?
엄마 잘 못해서 모르겠어.
이렇게 뒤집으면은 바로 이렇게 나올 것 같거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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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나왔네요.
어, 어, 어?
하지만 두 개 쌍강, 또 추가로 두 개, 총 다섯 개.
이거?
충동구매. 치이카와 이거 밖에서 사면 이거 만 원이죠, 하나에. 이게 하나에 만 원짜리라 안 잡힐 것 같아. 어? 어?
되게 만 원이나 주고 샀어?
이거 하나에 구천 얼마던데, 그때? 근데 얘는 이거 탑으로 써야 되는 건가?
아, 얘를 좀 다듬어 놓을까? 이렇게. 한번 다듬어 놓을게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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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요. <laughs> 잠깐만요. 잠깐만. 어. 근데 이거 안 넘어올 것 같아. 아, 이렇게 될 것 같아. 어쩔 수 없었어. 아, 저 앞에가 비었네 또. 아, 그러면. 어, 슬라이드. 얘로 다시 채워놔야지. 이거 한 오천 원 하면 하나 나오겠는데.
그래도 오천 원이면 사는 거보다 싸긴 싸.
그건 맞지? 우짜짜짜짜짜짜.
아, 그게 안 된다. 넘어가질 않는다.
어.
박스가 조금만.
이렇게 우짜짜짜짜짜짜짜 안 돼! <laughs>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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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?
<laughs> 어?
얼마 넣었어?
지금 한 이삼천 원? 한 번 더. 어우, 잘 잡히는데? 잘 잡혀, 잘 잡혀. 한 번 다시. 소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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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?
운이 좀 오늘 따라주는. 어, 어, 잠깐만, 잠깐만.
어?
이렇게.
어?
아, 잠깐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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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잠깐만요.
어? 안 돼, 안 돼. 어, 밑으로 빠지는 거 아니야?
아, 이거 안 된다. 아, 이거 빼야 돼. 어쩔 수 없. 어. 바로 요렇게 밀어주면, 아하.
아싸.
<laughs>
<laughs>
치이카와 두 개 성공. 두 개 성공. 치이카와. 충동구매. 오?
어?
잡았다. 잡았을 것 같은데? 되려나? 잘만, 잘 넘어뜨리면?
아, 안 될 것 같아.
어, 어, 왜? 하고 싶은 거해, 하고 싶은 거해, 하고 싶은 거, 하고 싶은 거해.
이거 안 될 것 같아. 안 잡힐 거라니까?
하고 싶은 거해. 오? 여기 잘 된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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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에?
<laughs> 잘해야 돼. 그렇지. 아, 안 돼?
몇 분 남았어?
오 초.
어?
반 걸어. 그렇지. 어, 그렇지.
이렇게?
어, 그렇게. 그러면 앞에 걸리잖아. 아, 아예 힘이 없네, 여기선. 여기서 아예 힘이 없네. 잠깐만. 선수 교체. 선수 교체. 여기서 이렇게. 아, 이방.
이게 힘이 없어 밀리진 않아.
이렇게 걸면 안 되나? 아예? 이런 식으로. 걸어서 넘어뜨리. 아, 다 왔다, 다 왔다. 여기 빠지겠다. 근데 그치?
음.
이게 팡, 그냥 빠지겠는데. 빠질 것 같아, 절로. 아, 오! 자, 엄마의 천 원 결제하기. 엄마 카드 결제.
최대한 끌당으로, 최대한 이렇게 끌당으로 이렇게 잡았습니다.
한 번 더 나왔어.
어, 한 번 더 남았어?
이거 뒤에 거 가져와봐.
이거 잘 잡힌다, 근데. 이거 진짜 잘 잡힌다. 어?
어? 어?
어? 어? 아, 이건 안 될 것 같아.
충동구매.
아, 짱구 써야 되나? 안 되는데. 얘, 얘를 저기 막, 막아야 되는데. 어? 어? 오케이. 오케이. 아, 안 돼!
안 돼!
잡히면 안 되는데.
아니야, 흰둥이 귀여워.
짱구 가방 털어버리기.
여기는 놓는 자리다, 아까
음, 오히려 얘를 뺐어야 됐나? 짱구 얘 탑으로 쓰고. 어, 어. 이거 봐, 잘 잡아. 세다, 잡았다. 어?
응? 어?
어? <laughs> 흰둥이랑 짱구 가방 성공. 충동구매. 카드로도 코인이 나오기 때문에 현금 안 갖고 오셔도 됩니다. 리제로 올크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전 개인적으로 베아트리스만 나오면 되는데. 이 에밀리아.
누구야?
차라리 두 개 나와야 되는데. 나 에밀리아는 좀. 램이 나와야죠. 어? 어?
이다. 오케이.
에밀리아 또 나왔어요. 아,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감하게. 어? 아! 아, 또 에밀리아 때문에? <clears throat> 이게 램이 안 나오나봐요. 과감하게 계속 결제하겠습니다. 어? 뭐야 이거? 또 에밀리아야 설마?
안 보여.
아, 얘만 또 에밀리아야.
아빠 그만해.
끝났어 어차피. 만 이천 원. 이렇게.
아빠는 없는 사람입니다.
사, 오. 아, 제발. 어, 또 얘야. 몇 중복이야 지금. 기다려.
그만.
괜찮습니다. 또 에밀리아야?
이거는 핑크색이어야 되나 봐. 근데 아빠는 핑크색이 하나도 안 나오고 있어.
아, 또 에밀리아만 나와. 뭐야? 어, 걸렸다.
봐봐, 핑크색이 아니야.
나왔다.
맞아?
램 나왔어. 램 나왔어. 파란 거. 리제로는 할만하지. 또 램인가봐.
그치, 그만해 진짜.
마지막. 어, 쉽지 않구만. 핑크, 핑크가 많은데. 어? 뭐야? 또 다른 건데?
얘나.
아, 한 번만 제발. 두 번 다 맞겠지? 또 나왔는데? 아! 아, 그 핑, 이제 핑크 걸렸네.
와, 지금 몇 연봉인지 모르겠습니다, 지금.
어차피 저 하늘색 머리가 주인공 아니야?
뭐 그렇긴 한데 일단 얘가 더 좋단 말이야. 나왔다. 빨간색이다. 와!
너 지금 몇 개를 했는지 알아?
괜찮아.
소름 돋았어.
충동구매. 아빠랑 엄마랑 하남 원정을 다녀왔습니다. 하남에 있는 오락실 꼭 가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집게가 엄청 세고 인형도 잘 잡힙니다. 그리고 가챠도 저희가 했는데 하나를 정하고 올클 하기를 해봤는데 리제로를 했는데 저희가 중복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마지막에 이 베로니카 하나 나온 거는 네 개가 되면은 하나를 바꿔주신다고 해서 교환을 하였습니다. 아, 요거는 저희가 에밀리아인 줄 알았는데 에키드나였고 총 열두 개만에 뽑았고, 가챠는 올클 말고 그냥 귀여운 거 하나씩 뽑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눌러주세요.
좋아요 눌러주세요.